이천십팔 년 한 해가 저물어갑니다. 지난 육 일 티비 익산투데이가 생방송을 시작했습니다. 오늘 현재 삼천삼백여 조회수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관심을 가져주신 익산 시민 여러분께 감사의 말씀 드립니다. 오늘 방송은 페이스북과 유튜브를 통해 실시간 시청하실 수 있습니다. 아울러 시청 도중 댓글에 대한 답변도 들으실 수 있습니다. 쌍방향 소통방송 티비 익산투데이 시작합니다. 어, 첫 번째 주제는 되돌아본 이천십팔 익산의 지방선거입니다. 오늘 모신 분은 진보 정치권에서 화려한 이력을 자랑하시는 분입니다. 권태홍 정의당 전라북도당 위원장님을 소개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불러주셔서 고맙습니다.
오, 오늘 생방송이 세 개나 잡히셨다면서요.
<laughs> 아, 네. 지금 아침 방송 두 개 하고요.
예.
네, 지금 왔습니다.
직업이 이제 정치인이 아니라 방송인으로 전환되는 거 아닙니까?
정치인들이 방송이 부르면 언제든 가서 숙제에 대한 얘기를 저는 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예. 예.
그러면서 앞으로 이런 좀 방송 토론이 훨씬 더 활성화되기를 바랍니다.
특히 요즘 더 바쁘신 것 같아요.
<laughs> 예, 많이 불러주시는데 아마 어, 어떤 정치에 대한 변화, 아, 이런 기대치가 아닌가 그렇게 생각하고요.
예.
예, 더 무겁게 생각하고 열심히 공부하고 있습니다.
예. 오늘 토론 시간은 삼십 분을 넘기지 않으려고 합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네.
그, 올해 뭐니 뭐니 해도 한 해를 되돌아보면 지방선거입니다.
음. 네. 네, 네.
지방선거에서 우리 정의당이 상당히 의미 있는 한 해였지 않나.
네, 그렇습니다. 어, 지난 지방선거에서, 어, 전라북도에서 정의당을 제일 야당으로 만들어주셨습니다.
네.
어, 사실 어떤 변화에 대한 큰 기대라고 생각을 하시고요. 어, 그 제일 야당은 결국에 대안을 만드는 그런 책임이 있는 곳이다. 그래서 오히려 그런 높은 득표율, 지지율에 대해서, 어, 앞으로의 어떤 대안의 하나의 좀 상상력 있는 그런 주체로서 정의당이 준비해야 된다. 아, 이런 책임성으로 받아들이고 있습니다.
네. 도지사 선거 나오셨죠.
네, 네, 도지사 출마했습니다.
몇 등 하셨어요?
어, 도지사 출마에 삼 등 했습니다.
삼 등 하셨더라고요.
네, 네.
좀 손치 않으셨어요?
음, 오히려 득표율보다는, 음, 사실은 이제 도지사 출마해서 그 선거 과정, 선거 과정에서 좀 아쉬운 점이 많았습니다.
네. 네.
아, 제일 첫 번째로 아쉬웠던 거는 후보들이 정책 토론에 너무 적극적이지 않다는 겁니다. 그래서 사실 정치라는 게, 어, 지역의 공통의 문제에 대해서, 어, 뭔가 답을 내고 그 답이 주민들에게 부응하는지 그렇지 않은지 어, 이런 것들에 대해서 사실은, 어, 선택을 받으러 나오는, 평가를 받으러 나오는 그런 선거인데, 에, 전라북도가 유독 그래서 그런지 모르겠으나 그런 저, 전반적인 정책 토론, 언론이 만들어준 정책 토론의 자리에 소극적인 모습들, 이게 굉장히 아쉬웠고요.
네.
두 번째로 어쨌든 정치 신인들은 참 어렵겠구나 이런 생각을 들었습니다.
네. 익산시장 선거가 뭐 대표적인 것 같아요.
예, 익산시장 선거도 사실 그때 굉장히 많이 회자가 됐었죠.
네, 그랬어요.
예, 예, 그래서 아주, 어, 너무 아쉬웠습니다.
예, 그 부분이고. 또 이제 익산시 의회 선거.
네.
지금 정의당이 이번에 두 석 확보했죠.
예, 두석, 지역구 한석, 비례 한석 이렇게 됐습니다.
지역구 한 석, 비례 한 석.
네.
그러니까 익산에서는 정당으로는 남박 투를 하셨는데, 그때 그 당시에 보면은 대부분이 민평당이 이 등을 할 거다.
<laughs> 아, 네네, 네. 그렇죠. 시장 후보도 계시고, 이제 후보도 많으시고, 이제 조직도 월등히 강하니까 당연히 민평당이 이 등 할 거란 예상이 훨씬 많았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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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습니다.
네.
그런데 정의당이 이 등을 해서 비례 한 석을 가져갔어요.
네. 그렇습니다.
익산의 비례 이제 세 석 중에서, 예, 대단한.
네, 네.
그래서 이게 이제 익산에 어쨌든 제일, 제이 당이 된 거죠.
야당. 네, 그렇습니다.
지금 익산의 여당은 민주당이 맞는가요?
민주당.
민평당이 맞는가요? 시장을 가져가면,
어, 정당 비례를 기준으로 놓고 보면 그래도 이제 민주당이 압도적인 정당 지지를 받았기 때문에 현재 어쨌든, 어, 민주당이 제일 여당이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지만 집행부를 현재 민평당이 가지고 있기 때문에 익산만 놓고 지방선거 결과를 얘기하면 뭐 대통령이 당선된 당을 보통 여당이라고 하지 않습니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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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그런 면에서 책임으로 봐서는 민평당이 여전히 익산 여당이다 이렇게 보는 것 같습니다.
예, 그러긴 한데, 예. 여당인가요? 여당인가요?
어, 책임으로 봐서는 익산 여당인 것 같습니다.
여당, 예, 그렇습니다.
네.
그, 어쨌든 지금 이번에 보면은 그 시장 선거는 민평당이 가져가고, 그 다음에 시의회는 과반을 민주당이,
네. 그렇습니다. 네.
그리고 이제 민평당도 두 석이죠.
그렇죠. 네.
두 석, 정의당 두 석.
네.
그래서 어쨌든 이제 정당 지지율에서는 이 위를 기록해서 장차 이제 익산의 의회만 보면은 민주당 대 정의당, 뭐 이당, 어쨌든 이 위에 올랐다.
음. 네.
그런 측면에서 봤을 때 앞으로 정의당이 이제 익산시장도 낼 수 있는 여건이 만들어지고 있지 않느냐.
익산 시장 후보 낼 겁니다. 예, 그렇습니다.
다음에는 내실 건가요?
준비해서 꼭 시장 내도록 하겠습니다.
예, 내는데 어떻게 절차를 잘 밟아서 내야 될 것 같더라고요.
어, 절차라기보다는 사실 이제 시장 단체장은 음, 저는 정말 그 정책적으로 유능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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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건 당연한 거고.
아, 근데 당연하지 않습니다. 현실에서 어, 단체장이 되기 위해서 사실은 저는 세계를 호흡해야 된다.
예,
그리고 지역을 함께 그 세계의 호흡에 맞, 맞도록, 늦지 않도록 그런 상상력 있는 어떤 정책 능력이 중요하다.
예,
근데 그게 단기간에 준비되지 않습니다. 굉장히 오랫동안 연구하고 또 굉장히 많은 얘기를 들어야 되고요. 어, 그리고 거기에 실제 현실에 맞는 정책인지에 대해서 스스로 굉장히 많은 생각들을 해봐야 되는 거예요. 어, 만약에 그런 후보라면 티비 토론이나 언론에서 토론을 만약에 예, 개최를 한다면 아마 적극적으로 참여할 겁니다.
예. 그러니까 이번에 이제 익산시장 선거가 민주당 대 민평당에서 양자 대결로 펼쳐졌는데, 거기에서 참 그 아쉬운 점이 토론회를 아주 기피하는 이런 문제가 사실은 최대의 이슈가 됐었거든요.
네. 네. 있을 수 없는 문제고요. 네, 네.
그것으로 인해서 또 보면은 결론도 지어졌고, 네.
그렇습니다. 그렇습니다.
그런 측면에서 익산시장 선거 관전평을 한번 해주신다면.
어, 매우 실망스러웠습니다. 예, 굉장히 실망스러웠고 익산 시민들 입장에서 보면 어, 굉장히 묻고 싶은 질문도 많았을 거고 듣고 싶은 답도 많았을 텐데 토론회에 대한 태도도 그렇고 토론회의 내용도 사실 뭐, 어, 대체적인 평가가 굉장히 실망스러웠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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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예, 그런 차원에서 토론회가 끝나고 나면 시민들이 아, 저런 생각과 저런 대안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우리가 선택할 이유가 있겠네.
네.
아, 이렇게 돼야 되는데 아, 오히려 뭐가 안 되기 때문에 안 되겠네.
네.
오히려 이런 식의 평가들이 내려졌다라는 얘기들을 많이 듣고 어, 정말 준비를 많이 해야 된다. 그, 특히 단체장이라는 자리가 가지는 그 권력의 크기나 책임감의 크기에 비춰본다면 또, 또 익산의 현재 숙제에 비춰본다면 굉장히 많은 준비를 하고 어떻게 준비됐는지를 시민들에게 분명하게 알릴 의무가 있다.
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차기 지방선거 그렇지 않기를 바랍니다.
익산 시장 선거 이번에 육일삼 선거는 민주당의 그 한계도 보여줬고.
그렇습니다. 어, 민주당의 한계도 명확히 보여졌고요.
예.
어찌 보면 어, 지난 팔십칠 년 이후로 삼십 년 동안 민주당이 전라북도의 사실상의 일당, 하지만 경쟁자가 없는 일당 어, 역할들을 하면서 저는 정말 많이 무능해졌고 많이 부패해졌다.
예. 예.
어찌 보면 단체장으로서 역할을 제대로 못하고 권력을 공적으로 확실하게 쓸 방법을 모르는 자체가 이미 부패입니다.
예.
그런 면에서 어, 현재의 정치 구조는 민주당에게도 매우 불행한 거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지금 보면은 <clears throat> 민주당과 이제 우리 새누리 자유한국, 자유한국당은 이제 경상도를 기반으로 하고, 우리 민주당은 이제 또 한때는 그런 적, 뭐 그렇지 않았던 적도 있었지만 호남을 기반으로 하는데, 민주당은 진보적이고 뭐 이제 자유한국당은 보수적이다 하는데, 지방으로 내려가면은 다 똑같은 것 같아요.
자유한국당. 예, 예. 네. 주로 이제 호남을 기반으로 하고, 예, 예. 네, 네. 영남과 호남을 제가 이제 많이 다녀보는데요.
예,
음, 영남의 자유한국당, 그 다음에 호남의 민주당.
예,
어, 사실 지역민들의 평가는 뭐가 다르냐, 아, 이런 질문이 있습니다.
예,
사실 이런 질문에 대해서, 왜냐하면 이제 민주당이 이제 전국 정당이긴 하지만 실제로 수도권에서의 민주당, 또 호남에서의 민주당 또 다르거든요.
예,
예전에 김재두, 김대중 대통령 시절에도 어, 제 학교 동기 하나가 보좌관으로 들어갔었는데 그런 친구 한 얘기가 있어요.
예.
어, 민주당 정치인들 중에 호남 쪽 정치인들이 가장 무능하다. 이거 원래 사람이 무능해서 그런 게 아니고 경쟁 구도가 없다 보니까 아, 사실은 공부보다는 조직을 만드는 데 열중하는 거예요. 네.
이번 이제 시장 선거를 보면서 민, 민주당이 사람을 키우지 않는다.
네.
이걸 여실히 보여줬다고 보거든요.
그건 모든 당이 마찬가지입니다.
모든 당이죠.
왜냐하면 지금 정의당이 이천십이 년에 만들어져서 육 년밖에 안 됐습니다.
네,
근데 원내 정당들 중에 가장 오래된 정당이에요.
네,
이건 사실은 국민들에게 부-, 불행입니다.
네,
그러니까 지금 정치가 이제 소선거구제로 이백오십삼 명을 뽑고 비례로 사십칠 명을 뽑아 삼백 석이지 않습니까?
네,
근데 이백오십삼 석을 뽑을 때 여러 사람이 나오는데 되는 사람 한 사람이에요. 사표가 절반이 넘습니다. 그러면 사표를 행사한 국민들을 대변할 아, 이러한 정치인들이 사실 없게 되는 거예요.
네,
구조적으로 굉장히 에, 문제가 있는, 그다음에 이런 구조가 오래 되어, 되다 보니까 아, 특히 이제 호남 정치에서 어, 그런 여러 가지 대안 경쟁을 할 만한 어떤 변화를 위한 여러 가지 도전을 서로, 어, 선순환적으로 해낼 만한 이런 정치 문화가 형성되기가 어려웠던 겁니다.
네, 네. 지금 보면은 이제 정의당이 이당이 됐고, 그래도 앞으로 이게 일시적인 것은 아닌 것 같아요.
네. 네, 네.
그래서 이게 만약에 그대로 유지가 된다면 정의당이라도 먼저 이걸 할 수 있는지, 도당위원장님이시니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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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저는 이제 정당의 가장 큰 책임은 그 유능한 정치인을 교육 훈련하고 책임 있게 공천하는 일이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예.
근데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정당이 뭐 사 년짜리 정당이에요, 전부 다. 이러다 보니까 사람 키우는 일에 관심을 가질 리가 없습니다. 그리고 정당이라는 게 내가 당선되기 위한 사실은 우산에 불과하지, 저 정당을 통해서 뭔가를 하겠다 이런 형성이 안 되는 거예요. 특히 산업정책이나 경제정책은 사 년짜리 정책 가지고 되지 않습니다. 근데 대부분 전부 다 사 년짜리 공약만 하다 보니까 사실은 길게 보면 대책을, 대책이 없는 거예요. 그래서 정치 자체가 정당을 중심으로 완전히 바뀌어야 된다.
음.
그런 의미에서 이번에 연동형 비례대표제가 바뀌는 게 굉장히 중요하고요. 정의당은 어, 그런 어떤 정당의 기본 임무에 충실할 겁니다. 그렇게 해서 차기 지방선거에서는 어, 현재 민주당과 정의당이 정말로 정책 경쟁을 치열하게 하는 그러한 어떤 에, 선거 풍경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예. 연동형 지금 비, 비, 어, 비례대표제가 지금 이제 논의가 되고 있잖아요.
연동형 비례대표제. 네, 네. 그렇습니다. 네.
그 연동형 비례대표제가 되면
네.
이게 이제 석패율제도 만약에 된다 치면,
석패율 제도는 연동형이 될 경우에는 거의 백 퍼센트 도입될 겁니다.
그렇죠.
네, 네.
그렇게 되면은 우리 도당위원장을 지금 맡고 계시는 우리 권태용 위원장님께서도 국회의원 가능성이 있는 거 아닌가요?
네. 네. 아, 국회의원이 되고 싶습니다.
네, 꼭, 예, 예, 꼭 되시고 싶, 예,
아, 일을 진짜 하고 싶은 일이 많아서 꼭 되고 싶고요. 예, 그 다음에 이제, 에, 누구보다 열심히 일할 자신도 있고요.
예,
예, 근데 이제 선거제도가 어떻게 될지는 지켜봐야 될 것 같아요.
예, 예,
그 최근에 원내 오 당 대표들이 에, 적극 검토한다.
예,
그 다음에 정개특위에서 세부 방안을 마련해서 일월 임시국회에 처리한다 이렇게 돼 있는데, 그 연동형의 핵심은 정당 득표율에 따라서 총 의석수를 일치시키는 이제 이런 방안이기 때문에 선거제도로서는 에, 가장 선진적이고 국민을 닮은 어떤 그런 국회를 구성할 수 있다는 점, 또 정당을 중심으로 정치가 바뀐다는 점에서 연동형이 도입, 도입되면서 어, 사실 사 년짜리 정당 체제는 없어질 거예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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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정당을 중심으로 길게 경쟁하는 구조가 형성될 거기 때문에 굉장히 바람직할 거고, 정의당의 경우에 연동형이 되든 그렇지 않든 사실은 기본적인 하나의 정당으로서의 자기 책임을 다해 나갈 겁니다.
네.
그 다음에 연동형이 이제 지역구수와 비례수의 어떤 비율이라든지 네. 이걸 저 전국적으로 적용할지 아니면 권역 단위로 적용할지, 예전에 중앙선관위가 제출한 이천십육 년 안을 보면 전국을 여섯 개 권역으로 나누는데 호남 쪽 같은 경우에는 전라남북도, 광주, 제주까지. 근데 그게 대략 한 육백오십만 됩니다. 음. 그럼 전체 인구의 한 십일 퍼센트 정도 되기 때문에 사실 또 이제 그렇게 했을 경우에도 지역구수와 비례수가 몇 명이 될지에 따라 매우 달라요. 그래서 아직까지는 그 연동형의 효과나 연동형의 내용은 일월 말까지 돼봐야 할 것 같습니다.
어쨌든 연동형이 되면 우리 권 위원장님도 가능성이 커진다 하는 것은 지금 대체적인 시각이거든요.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음. 현재 정의당이 이대로 해왔던 부분에 대해서 음. 국민들이 그대로 인정을 해주시면 연동형이 됐을 경우에, 연동형이 됐을 경우에도 지난 총선 득표율을 대입하면 대략 스물세 석 정도 이렇게 되는 거니까요.
그렇죠. 예.
어, 사실 한두 사람들 가서 일 못합니다. 적어도 이제 교섭단체 이상은 들어가 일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연동형이 되면 준비된 그런 정의당 일꾼들 제대로 좀 들어가서 국회에서 좀 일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네. 잘 되시기 바랍니다. 지금 익산에 지역구 두석이 지금 있고, 그 지역구에서 안 되시더라도 이제 연동형이 되면은 그런 부분도 있기 때문에 되시면은 익산이 국회의원 세 분을 보유할 수 있는 이 절호의 기회가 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감사합니다. 네. 뭐 익산에 도움이 되리라고 보고요.
네.
어, 다만 계속 말씀드리지만 정말 이게 수가 있다고 그래서 또 일을 하는 건 아니어서 정치인들보다 좀 책임성을 가지고 어, 특히 이제 지역의 발전에 대해서 훨씬 더 좀 상상력 있는 기획이 필요하다, 이런 말씀을 거듭 드리고 싶습니다.
네. 네. 예. 예. 잘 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다음 이제 의료사협 그 부분 간단하게 좀 짚어보겠습니다.
네네.
지금 어느 정도 됐습니까?
예, 저, 음,
의료사협에 대해서 우선 좀 설명을 해주시죠.
정식 명칭은 이제 의료복지 사회적 협동조합입니다.
네.
그러니까 협동조합이 일반 협동조합과 사회적 협동조합이 있는데 그 사회적 협동조합으로 분류가 되고요.
네.
의료복지라는 걸 넣은 것은 거기에 아주 특별한 취급을 합니다. 왜냐하면 사실 생명을 다루는, 건강을 다루는 그런 분야이기 때문에 굉장히 엄격해요.
잠깐만요. 거기 지금 추진하고 있는 주체는 어디 있나요?
거기 원래 이제 제가 사실은 지역사회에 제안을 드렸고요.
네.
지금 굉장히 지역사회의 다양한 분들이 함께 모여서 이 추진을 하고 있고, 현재는 조합원이 한 오백사십 명 정도 모여 있고 출자금 일억 이상을 해서, 어, 지난 오월에 예, 그 보건복지부의 인가를 받았습니다.
네. 예. 예. 예.
굉장히 꼼꼼하게 저 검수를 하거든요. 그래서 의료복지 사회적 협동조합은 인가를 받고 나서 일 년 이내에 의료기관 개설을 해야 돼요.
네. 일 년이네요.
예, 예. 그래서 의료기관을 중심으로 해서 현재 의료기관의 문제점은 뭐냐면 너무 경쟁만 시키니까 사실 그 생존하기 바쁩니다.
예.
그러다 보니까 질병과, 어, 질병에 대한 수가 해서 이제 어떻게 보면 경제 논리가 지금 의료계를 너무 지배하고 있는, 이 의사로서도 불행하고 환자로서도 굉장히 불행한 상황인데, 오히려 질병이라는 것도 생활에 생기기 때문에 이 생활 전체 문제를 포괄해서 건강 전체를 정말, 어, 건강 전체를 그 증진하거나 유지하는데 여-, 의사가 항상 옆에 있는 이제 그러한 의료 체계를 형성하는 게 일 차적 목표고요.
예. 예.
두 번째로는 지역사회 의료 사각지대가 굉장히 많습니다. 그다음에 향후에 고령화 시대에 맞춰서 복지나 돌봄에 대한 요구도 굉장히 많은데 이게 너무나 개별 정책화되어 있다 보니까 돈은 많이 들어가는 효과가 떨어져요. 어, 그래서 그런 의료 복지 돌봄을 통합하는, 예, 통합 마을 모델, 예, 이런 부분들을 만들어내는 게 또 의료사업의 굉장히 중요한 목표고, 그렇게 해서 건강을 만들어내고 지역사회의 건강을 증진하기 위한 지역사회 봉사를 하는, 예, 이러한 좀 주체로서 의료 사회적 협동조합의 역할이 있다.
예. 예.
그리고 향후에 정부에서도 그런 의료 복지 돌봄 사업을 해나가는 데 있어서, 예, 의료복지 사회적 협동조합을, 어, 가장 신뢰하는 파트너로 아마, 어, 계속, 어, 해서 정책 진행을 할 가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
네.
그러면은 어쨌든 일 년 안에 문을, 문을 열어야 되는 거죠.
의료기관을 개설해야 됩니다. 내년 봄에 의료기관 개설할 계획입니다.
그러면 오월 이전에 문을 여는 거네요.
그렇습니다. 내년 봄 안에 의료기관 개설을 할 예정이고 상당히 진척도 있습니다.
예. 지금 이렇게 예, 설립 추진하는 곳이 전라북도에 또 다른 곳도 있는가요?
전라북도의 전주의 의료사업이 한 군데 있습니다.
지금 개, 거기는 운영을 하고 있고.
오래됐습니다. 거기는. 예, 지금 현재 한의원과 치과를 운영을 하고 있고요.
예. 예.
장수에서 농협 조합원들 중심으로 최근에 의료사업을 만들어서 치과 개설을 했습니다.
아,
그래서 저희,
익산은 그러면 주 진료 과목이 뭔가요?
어, 지금 저희가 주로 생각하는 거는 이제 한의원, 가정의학과, 치과, 아, 이제 이런 부분들을 주로 생각을 하고 있고, 정말 만들고 싶은 건 요양병원입니다.
아,
예, 왜냐하면 향후에 정말 어른들이 치매에 걸리시거나 아프시면, 어, 자식들이 이제 사실 먹고 살기가 바쁘니까 결, 결국 요양병원에 보내게 되는데, 요양병원 서비스 질이 그렇게 높질 않아요.
요양병원. 예.
예, 그래서 어떻게 보면 요양병원, 그 다음에 요양원, 그 다음에 어떤 여러 가지 돌봄이나 케어센터, 그 다음에 그 어떤 마을의 생활, 이런 것들이 하나로 해서 노인들 입장에서 봤을 때, 아, 내가 질병도 치료하면서 뭔가 보호받고 지역사회에 함께 살아가는구나, 이런 환경을 만들어내야 됩니다.
예.
예, 그러한 사업들을 꼭 좀,
결국은, 결국은 자본의 문제가 관건이 될 수 있는 거예요.
자본 문제도 굉장히 중요하고, 어찌 보면 이제 의료복지 돌봄에 대한 기본적인 관점 문제가 더 큽니다.
네.
예. 그래서 어쨌든 그런 데도 모델을 한번 만들어 볼 생각입니다.
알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그 오늘 익산투데이, 티비 익산투데이 두 번째 방송이에요.
아, 그렇습니까?
예.
예.
저번에 우리가 그렇게 많이 기대를 안 했는데, 조회수가 삼천, 지금 삼백 건.
네, 네. 아, 굉장히 대단한 도전인 것 같고요.
네.
사실은 이제 최근에 주로 컨텐츠를 소비하는 곳이 동영상, 특히 유튜브 쪽이 굉장히 많지 않습니까?
네. 네.
그래서 어, 어찌 보면 기존의 이제 종이 매체나 그 기사, 아, 이런 틀에 매이지 않고, 아, 이런 도전과 노력을 하신다는 게 굉장히 대단해 보입니다.
네. 네. 우리도 이제 이렇게 지면신문을 하고 있는데, 이 지금 지면신문이 이게 저무는 해같이, 뭐 저물지는 않을 것 같아요.
네. 네. 그렇습니다. 지면신문도 나름대로 의미가 있는데, 예.
예, 저물지는 않는데 뜨겁지는 않고, 예, 그래서 우리가 이거 좀 준비를 해서 선제적으로 시민 여러분께 다가서야 되겠다.
음, 그렇죠. 네. 음,
그런 측면에서 지금 시도를 하고 있습니다.
굉장히 의미 있는 시도라고 느껴집니다. 네. 네. 두 번째 불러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예, 오늘 마지막으로 시민 여러분께 한 말씀 해주시죠.
예. 참 숙제가 많습니다. 그리고 살기가 너무 어렵, 어렵다는 말씀들이 많습니다. 정치를 하는 저희 입장에서 굉장히 많은, 아, 책임감을 더 느낍니다.
어, 정말 공부하고 정말 경청하고 그리고 상상력 있는 기획으로 아, 결국에 정치라는 게 우리 삶의 행복을 높이기 위해서 매우 필요한 거구나, 이런 걸 꼭 한번 증명해 보이고 싶습니다. 저와 정의당이 그러한 정치를 하는 데 있어서 가장 앞서서 최선의 노력을 일관되게 해 나가겠다는 약속을 드립니다. 새해 건강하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오늘 정의당 권태용 도당위원장을 모시고 이천십팔 년 익산의 지방선거와 익산에서의 정의당, 정의당의 가능성을 짚어보았습니다. 오늘 방송은 페이스북과 유튜브를 통해 다시 보실 수 있습니다. 다음 방송까지 안녕히 계십시오.
아유.
감사합니다.